연남동 고깃집 많잖아. 네이버 검색해봐도 사십 개는 넘게 나오는 음식점 리스트들. 오늘은 연남동 고깃집 중에서 깍뚝항정이란 메뉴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음식점에 다녀왔지. 실내 인테리어는 레트로 분위기의 양철통 의자와 테이블이 놓여 있었어. 홍대 입구가 공항철도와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지 외국인 관광객들이 캐리어를 끌고 많이 돌아다니더라고. 삼겹살 구워 먹는 재미에 빠진 외국인들 보는 재미도 쏠쏠했어. 최근에 방송 프로그램 나간 후에는 웨이팅이 더 길어졌어. 숲길 정육점은 깍뚝항정으로 유명한 집인데 깍두기처럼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 형태로 자른 항정살, 그게 시그니처 메뉴야. 처음 해봤을 때 고기 굽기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굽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고기보다 굽기가 좀 쉽더라고. 면마다 불판 위에 돌려가며 구우면 잘 익어서 굽기 난이도가 높진 않았어. 깍뚝 항정을 구운 후 먹어보니 육즙이 좔좔 흘러나오는데 쫄깃했어 진짜. 돼지 껍데기 같은 부위 젤리 같은 쫀득한 식감이라 묘한 매력이 있었어. 밑반찬으로 콩나물 무침과 연두부 간장, 상추 겉절이가 나오는데 콩나물 무침은 진짜 중독성이야. 와, 자꾸 리필했지. 깍뚝 항정 먹은 후 목살을 많이 추천하길래 목살도 주문을 했지. 목살 이 인분을 주문했는데 두툼한 목살 두 덩이를 구워서 가위로 자른 다음에 야무지게 먹었어. 배가 부를 만도 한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기 먹은 후 후식 꼭 필요하잖아. 냉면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지만 우리는 짜게치를 주문했지. 짜게치를 주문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짜게치는 짜파게티, 계란, 치즈를 얹은 메뉴를 부르는 말인데 두 명이 방문했다고 계란 후라이 두 개를 주시더라고. 짜게치까지 흡입하고 나니 배가 불러서 더 이상은 아, 물이. 길 정육점에 가면 깍뚝항정 먹고 목살 추가해서 먹고 짜게치로 마무리하는 건 국룰. 잊지마.